안녕하십니까. 어깨 아프면 견우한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불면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불면증 겪어보셨나요? 누구는 한 번도 안 만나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누구는 지금도 불면증으로 상당히 고통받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수면장애인 불면이 생기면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모든 활동에 걸쳐서 상당한 장애를 받게 됩니다. 스트레스, 노령화, 수면주기 변화, 약물 남용 등의 정확한 원인을 제대로 알면 거기에 맞는 적재적소의 치료가 가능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엠알아이, 씨티, 엑스레이 등의 각종 첨단 검사를 받아보아도 불면증의 뚜렷한 원인을 찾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거죠. 불면증의 원인이 스트레스다, 노령화다, 수면주기 변화다, 약물 남용이다 하면 거기에 맞는 적재적소의 한방치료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원인을 찾을 수 없다면 문제가 될 수 없겠죠. 증상에 맞는 대증요법밖에 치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불면증의 원인 질환 중에 하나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근막통증 증후군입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 이상 만난다는 증후군으로 감기나 근육통처럼 가볍게 쉽게 앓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수개월에서 수년에 걸쳐서 지금도 고통받는 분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뻐근함, 결림, 당김, 쪼임이라는 이상한 통증. 우리가 통상 통증이라고 하면 아픈 거예요. 근데 아픈 건 분명히 아니에요. 아프다기보다는 뻐근함, 결림, 당김, 쪼임 등의 이상한 통증이 목과 목덜미뿐만 아니라요, 흉쇄유돌기나 사각근, 쇄골, 가슴, 명치, 겨드랑이, 서혜부, 날개죽지나 날개뼈, 허리, 엉덩이 이런 등의 근육에 생기는 증후군이 바로 근막통증 증후군입니다. 그래서 왜 이런 원인이 생기는가 해서 찾아보는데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할 때 근막통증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뻐근함, 결림, 당김, 쪼임 등의 이상한 통증이, 여기서 이상한 통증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우리가 통증이라고 하면 맞은 것처럼 아프거나 두드려 맞은 것처럼 불편한 이런 증상이거든요. 우리가 가다 보면 발목 겹질렸거나 무릎팍을 찢으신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아프다는 느낌이 뭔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아프다는 느낌과 좀 달라요. 뻐근함, 결림, 당김, 쪼임, 저림 등의 이상한 통증이 목, 어깨, 등, 엉덩이, 쇄골, 가슴, 겨드랑이, 서혜부 등에 있어서 다양한 검사를 받아보지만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할 때 근막통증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목이나 어깨 주변에 담이나 근육통이 자주 생긴다면 의심해 볼 수 있는 증후군이고요. 일반적인 담이나 근육통 알아보셨잖아요. 보통 하루 이틀 이, 삼 일 그냥 뒹굴뒹굴 쉬기만 해도 돼요. 아무런 것도 안 해도 낫는다는 거 경험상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충분한 수면이나 휴식, 적극적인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주 이상 지속이 된다면 근막 통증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막의 트리거 포인트란 통증 유발점이 잡히면서 이로 인해서 뻐근함, 결림, 당김, 쪼임, 저림이라는 이상 통증과 감각이 생기는 것이 바로 근막 통증 증후군입니다. 그럼 근막 통증 증후군은 왜 생기는 걸까요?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이 밝혀져 있지 않지만 어떤 것들이 문제를 가져오고 어떤 것들이 더 증상을 악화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대강은 알고 있어요. 내부적으로는요, 지나친 자기절제나 자기억제, 지속적인 스트레스, 지나친 업무 중심 생활을 하는 경우에 발생하기 쉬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외부적으로는요, 습관화된 잘못된 자세와 외상이 주 원인이고요. 거기에 과음이나 과로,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습관 등이 더해지면서 증상이 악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직업군으로는요, 반복 작업을 수행하는 직업군에서 자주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독특한 형태의 통증이나 자율신경 증상 등이 발생할 수 있으며 단단한 소결절, 예민한 압통점, 가동범위 제한이 생기기도 하며 압통 시 관련통이 발생합니다. 증상이 심해지게 되면요, 두통이나 편두통, 눈충이나 눈피로, 수면장애, 기억력이나 집중력 장애 또는 피로감, 소화불량 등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이 심하거나 오래될수록 불면증은 더욱 심해지는 그런 경향을 보이는 편입니다. 불면증으로 인해서 근막통증 증후군이 생기거나 심해질 수도 있고요. 근막통증 증후군에서 불면증이 생기거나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혹은 각각 별개로 생길 수도 있고 콜라보로 동시다발적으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은 근막통증 증후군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근막통증 증후군이 생기게 되면요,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고 과음과 과로를 피하면서 무겁거나 힘쓴 일 조심하고요. 수면에 문제를 줄 수 있는 커피, 콜라, 홍차, 녹차 등과 같이 카페인 함유 음료 등은 좀 피하는 것이 좋고요. 장시간 고정된 자세로 일하는 경우에 중간중간 한 번 정도씩 자세를 바꿔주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깨 아프면 견우한의원에서는요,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침이나 도침, 경근의 길이와 장력의 균형 회복을 도와주는 근막 이완 추나, 통증을 줄여주고 관절 기능의 안정을 도와주는 도인 운동요법, 통증 유발점을 효과로 제압하는 봉침이나 약침, 불면 개선에 도움을 주는 치료의 한약 등을 사용해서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불면증은 치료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방이라는 사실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